자, 문제 분석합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점 에이엔은 직선 y는 n 위에 있다. 직선 y는 일 위에 에이 원, y는 이 위에 에이 투. 오케이. 또 선분 에이 제로 에이 원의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고, 그러면 요 x좌표는 삼분의 사겠죠? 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의 기울기인데, 이 y의 증가량이 지금 일로 잡혔잖아요. 근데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라는 얘기는 역수를 잡았으니까 이게 삼분의 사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 원의 x좌표는 삼분의 사입니다. 자, 근데 선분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의 기울기는, 요거의 기울기는 그 선분 전의 기울기의 삼분의 사배다. 이게 지금 사분의 삼이었으니까 삼분의 사를 곱하면 기울기 일이라는 얘기죠. 요 기울기가 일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어차피 항상 y의 증가량은 높이가 일이니까 그럼 델타 x는 일, 요 길이가 일이라는 얘기다. 그럼 에이 투의 좌표는 얘에다가 얘 더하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에이 투의 좌표예요. 에이 투의 x좌표예요. 자, 계속합니다. 그럼 요 기울기가 일이었는데 거기에 또 삼분의 사를 곱하면 요 기울기가 나오는데, 그럼 얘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항상 y의 증가량은 지금 일로 잡혀있죠. 그죠? 그러면 델타 x는 삼분의 사로 잡히네요. 그럼 요 길이가 삼분의 사라는 얘기인데 x의 증가량, 그럼 그게 바로 삼분의 사의 역수죠. 사분의 삼이죠. 델타 x분의 일이 삼분의 사니까 델타 x는 사분의 삼이야. 자, 요거 계산 정정하고요. 그럼 요렇게 계속 더해지는 규칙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 엑스엔이 과연 무엇이냐? n번째에 있는 x좌표인데요. 에이 투, 에이 쓰리 점점 이걸 다 더해 가고 있으니까 그럼 요러한 항들을 한없이 더한 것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엑스엔을 찾는 거죠. 이게 엑스 원, 이게 이만큼이 엑스 투, 이만큼이 엑스 쓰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얘를 한없이 더해라. 자, 이게 무슨 수열이니? 앞에서 뒤로 갈 때 사분의 삼을 곱해서 가는 등비수열이죠. 자, 그럼 무한등비급수 일 빼기 사분의 삼 공비분의 초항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분모 분자 사 곱하면 사 빼기 삼분의 삼분의 십육 돼서요. 삼분의 십육. 그러면 서로소인 두 자연수 삼분의 십육이니까 더하면 십구다라는 답이 나오네요. 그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